우리나라가 OECD 회원국의 평균치를 뛰어넘는 소화기관 및 신진대사 의약품 소비량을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러한 상황은 한국에서 소화불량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2006년에는 48만 9,251명의 소화불량으로 진료를 받았으나 2011년에는 64만 514명으로 연평균 5%의 증가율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소화제는 특히 중요한 의약품 중 하나입니다. 소화제는 오랫동안 인류가 사용해온 의약품으로 고대 이집트인들은 알로에 베라를 소화제로 사용하였으며 중국에서는 2000년 전부터 대황을 사용해왔습니다. 유럽에서는 그리스 로마 시대부터 감초와 유카를 소화제로 사용했습니다. 이후 화학적으로 합성된 소화제가 19세기 후반부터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판크레아틴인데요. 윌리엄 로버츠라는 화학자가 처음으로 돼지 췌장에서 소화효소를 추출하여 만든 판크레아틴은 소화효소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에 도움을 주는 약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다양한 종류의 유용한 소화제가 개발되어 지금과 같이 현대적인 형태의 제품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소화효소제, 위장관운동 촉진제, 가스제거제, 제산제, 이담제 등 다양한 소화제가 있으며 이들은 복합적으로 사용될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먼저 소화효소제는 우리가 섭취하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의 분해를 돕는 소화효소를 함유하여 소화에 도움을 주는 약입니다. 위장관운동 촉진제는 위장관의 운동을 촉진시켜 위장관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약으로 소화불량 증상 외에도 소화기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가스 제거제는 위장관 내 가스를 제거하여 복부 팽만감 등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입니다. 이러한 소화제는 소화기관 건강을 유지하고 소화불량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제산제는 위산 분비를 억제하여 위산과 역류성 식도염 등을 예방하는 약입니다. 이 약은 소화불량 증상 외에도 위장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담제는 위장관 내 염증을 억제하는 약으로서 위장관 내 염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사용됩니다. 하지만 위산 분비 억제제와 염증 억제제는 위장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자연스러운 생리적 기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약물을 복용할 경우 다른 위장 건강 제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흔한 위장 건강 문제는 위산 분비, 과다와 염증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린세라와 가스트로가 조합된 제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린세라는 위에 생긴 염증을 완화하고 손상된 점막을 재생시키는 기능이 있고, 가스트로는 10분 내에 속쓰림을 잡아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잦은 소화불량, 위염, 역류성 식도염 등이 있는 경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복통, 복부팽만 등의 증상을 완화해 줍니다. 또한 이 제품은 소화제라기보다는 위장을 근본적으로 강화하는 성분이므로 장기 복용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소화불량 증상에 따라 적절한 소화제를 선택하고 복합적으로 사용함으로써 소화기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소화제를 섭취하는 것 외에도 적절한 음식을 선택하면 더욱 좋습니다. 소화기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선택하고 식사를 빠르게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취함으로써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